민주당 김의겸 의원이 국감장에서 폭로했던 이른바 청담동 심야 술자리 의혹이 거짓임이 드러났습니다. 청담동 술자리는 없었다. 이것이 팩트입니다. 김의겸 대변인이 근거라고 제시했던 그 내용이 모두 거짓으로 밝혀졌습니다. 민주당은 지도부까지 가세해서 거짓말을 근거로 해서 제2의 국정농단이라며 윤석열 대통령과 한동훈 장관을 향해서 융단 폭격을 퍼부었습니다. 한술 더 떠서 민주당 지도부는 진실규명 TF팀을 꾸리자고 했고 특검 수사까지 거론을 했습니다. 불과 얼마 전 김의겸 대변인은 주한 유럽연합대사와 이재명 대표의 비공개 면담 브리핑에서 대사가 하지도 않은 말로 윤석열 정부의 대북 정책을 비판했다가 당사자인 해당 대사로부터 내용이 왜곡됐다는 항의를 받고 이것을 사과하는 국제적 망신을 당하는 외교 참사가 있었습니다. 민주당이 또 민주당 정부가 이 거짓말을 하는 사례는 무수히 많습니다. 문재인 정부 때 일본과의 지소미아를 파기하는 결정을 하면서 미국도 충분히 이해를 했다 이렇게 발표를 했습니다. 거기에 대해서 미 국무부와 국방부는 별도 논평을 내고 그런 사실이 없다라고 한국 정부가 거짓말을 했다는 것을 확인을 해 줬습니다. 그리고 광우병 괴담 때는 미국산 소고기를 먹으면 전부 머리에 구멍이 뚫려서 죽는다. 이명박 대통령이 국민을 죽이려고 미국산 소고기를 수입한다. 이런 괴담을 퍼뜨려서 대통령을 끌어내려야 된다고 주장을 했습니다. 지금 14년의 시간이 지났지만은 광우병 걸린 사람 한 사람도 없습니다. 천안함 폭침 때는 우리의 국군들이 북한의 도발에 의해서 꽃다운 생명을 잃었습니다. 이때 우리 군 조작설을 만들어냈습니다. 세월호 사고 때는 미 잠수함 충돌설 이런 황당한 괴담을 만들어냈습니다. 문재인 대통령은 일본 후쿠시마 원전 사고로 1368명이 사망했다. 이런 허무맹랑한 원전 괴담을 퍼뜨렸습니다. 방사능으로 사망한 사람은 당시 한 사람도 없었습니다. 최근에도 민주당은 월성원전에서 삼중수소가 유출됐다. 그렇기 때문에 월성원전 폐쇄가 불가피함이 확인됐다. 이런 주장도 했습니다. 하지만 삼중수소 유출은 없는 것으로 확인됐습니다. 사드 때는 방사능 때문에 몸이 튀겨진다. 이런 노래까지 만들어냈습니다. 이렇게 해서 우리 국민을 불안에 빠뜨리고 우리 사회의 혼란을 부추겼습니다. 민주당이 이런 거짓말 DNA가 언제까지 계속될지, 앞으로 어떤 거짓말을 언제 해서 우리 국민을 혼란스럽게 만들고 우리 사회를 분열시킬지 알 수가 없습니다. 이번 김의겸 의원의 거짓말 사례는 결코 유감 표명 정도로 적당히 넘어가서는 안 됩니다. 김의겸 의원은 더 이상 공인의 지위에 있어서는 안 되는 인물이라고 판단됩니다. 스스로 의원직을 사퇴하고 본인의 말과 행동에 대해서 책임지는 모습을 보여야 됩니다. 민주당도 책임 있는 공당이라면 당 차원의 공식 사과와 김의겸 대변인에 대해서 강력한 징계를 포함한 모든 가능한 조치를 취해야 할 것입니다.